목표물을 파괴하고 무사히 목표물을 파괴하고 무사히 목표물을 파괴하고 무사히 회수할 수 있도록.
수류탄 나 던져줄 거야.
오스난데?
좋은 써든 공부.
왜 녹이? 녹이의 컨사이.
어 뭐야 뭐 컨디 컨디 있는 것 같아요.
음, 컨디도 있어. 에이스나 또. 아, 내가 잘랐어야 되는데.
어, 어디다 폭 가는 거야 얘네들? 이거 B 가야 될 것 같은데? 알아?
이렇게 죽을 수 없어.
에스나.
필목 좀 할게. 야 얘네 왜 안 와? 아니
여러분,
미션 실패.
씨발.
선아 선아 한선아 잊지 말아요.
블루팀 승리.
와 B쪽 네 명이야? 컨디 컨디 컨디. 녹디로 빠졌다. 녹디 있어? 패스 모르고.
최경탄 투척. 완전 오케이, 알겠어. 너무너무 재밌겠다.
녹디 다운. 패스 있다 패스 있다 패스 있다 패스 있다 패스 있다.
어디 짤이야?
녹디 다운이야. 패스 있어 패스 있어.
컨디.
패스 다운 패스 다운.
좋았어.
어.
오, 이 정도면 A등급은 바로 되겠는데?
야, 형, 새끼들, 야, 이거 안 돼,
아래 단계로 떨어지.
아, 삐쳤다.
아, 미워 미워.
<clears throat> 하...
A지역.
또 일문으로 넘어갔다.
삐치 왔다?
쇼필, 쇼필, 쇼필. 라스트 쇼필.
다시 계산할게.
형도 브리핑 됐어요?
나이스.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어, 녹이, 녹이 좀 안전다.
알겠다.
땡큐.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알겠다.
역복 온다?
수류탄 투척!
수류탄 나 던져줄 거야.
녹대 다운해. 녹대 하나 더. 엠보 하나 더 있어.
정면 열 사람.
알겠다.
자, 하나, 둘, 셋, 고. 커니 다운.
삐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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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꼬.
아, 뭐야, 뭐야, 전제, 전, 뭐야, 숏. 라플.
알겠어요. 그럼 꼭 이겨야 돼요. 콜?
삐둘이야 삐둘이야 형들아. 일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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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개.
일 기, 일 기,
아니 아니 형.
마이너스 점수인데.
일 기 그대로. 아, 이 기로 빠진다.
보고 싶어.
삐둘이거든?
지금까지
이 기.
소리.
걸까다.
사기, 사기 있다. 뭐 보이는데? 얘를 모르겠네.
예, 삐꼬 조심해요. 아, 어차피 안 듣는다 얘.
쥐가 활을 썼었네.
미션 성공.
어, 나이스.
레드팀 승리.
주지마 주지마 심장 주지마. 버릇 거더라. <laughs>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여기 한번 앉아주라. 뽀뽀뽀.
이번 B 한번 가봐요.
어디서 까는 거야 이거?
수류탄 나 던져줄 거야.
정말 다운이야. A 보내줄래요?
새길량 어디까지 클리어야?
여기? 머리 머리 둘 머리 둘 같은데 머리 둘?
이건 내 진짜 실력이 아니야.
아 진짜 이기 이기 이기.
이거 머리 둘 같은데? 발소리가?
수류탄.
그러면 잡으면 바로 나 그냥 패스할게. 오, 폭 간다.
이거 A 갈 거면 A 가고. 나이스, A가 빨리 빨리 붙어요.
A 바로 쏠한다?
음.
A 지역 콜. Thank you everybody 오케이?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폭 알려줘야 돼요.
머리 있다.
호리다 호리다 호리다.
어.
됐어, 컨디포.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방금 수어가 누구냐? 팟빵 조져버렸는데 그냥? <laughs> 칼빵 조져버렸는데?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완전 오케이, 알겠어. 너무너무 재밌겠다.
여포, 여포 하나 깔게.
산호탄 투척.
패스 하나.
아, 재밌어, 재밌어. 너무 재밌어.
하우스 나요?
수기탄 투척.
기다려.
B지역. 알겠어요. 그럼 꼭 이겨야 돼요. 콜?
이 층, 이 층, 이 층. 이제 폭 간다, 폭 간다, 폭 간다.
어, 뭐야, 이 층 난거 같아. 낙하에 하나 더 있어, 낙하에 하나 더 있어.
미션 실패. 레드팀 승리.
바로 죽으면 백업 안 돼.
씨, 층으로, 층으로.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그래, 그래. 뭐야. 나 한 번에 이해했잖아. 나 산호탄 투척. 아, 재밌어, 재밌어. 너무 재밌어.
미션 실 레드팀 승리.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완전 오케이, 알겠어. 너무너무 재밌겠다.
First kill.
와, 방금 대박이다. 어떻게 한 거야? 나도 알려줘, 알려줘. 알겠다.
저기네.
A 지역 콜, thank you everybody 오케이? 한선호 수류탄.
그럼 수류탄 투척할게.
아, 시원해, 시원해. 완전 시원해.
어디 있지? 어디 있지?
미션 성공.
어, 세상에 너무너무 잘하는 거 아니에요?
블루팀 승리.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저기네.
수류탄.
저기네.
산화탄 투척. 아, 재밌어, 재밌어. 너무 재밌어. 수류탄 투척. 알겠다.
어디 있지?
알았어요. 완전 오케이, 알겠어. 너무너무 재밌겠다. 수류탄 투척! 수류탄 투척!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목표물을 파괴하고 무사히 귀환하라. 제군들의 건투를 바란다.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과부하 감지.
너 포.
아군 응답을 요청합니다. 수류탄을 투척했습니다. 수류탄 투척! A지요. 수류탄 투척!
어깨 삼 층. 우리 A 들어왔어.
아, 아, 씨발. 어, 아, 씨발.
미션 실패. 블루팀 승리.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뛰어도 안 나오는데.
살짝.
수류탄 투척. 수류탄 투척. 다 쓸어버려.
가자.
수류탄 투척. 수류탄 투척! First kill. 수류탄 투척!
오동. 오동.
리벤지 샷. 미션 성공.
좋은 서든 공부.
레드팀 승리.
응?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야시포, 야시포, 야시포. 쓰리컨, 아, 야시포.
하마형 라커 뛰었어.
야시포.
아, 봐봐.
비 안에랑 라. 비 안에 피 팔십, 비 스나.
A 지역입니다.
로비 피엘. 다운.
얘 B, B 스나였어. A 설할래?
명령.
망고.
관계, 관계 피 오십.
형 뺀다 거기. 나오는 거 째고 있다. 거기에서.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짤. 빠졌다.
어디 있지?
있다.
수류탄 투척. 파편 주의하세요.
상상이나 잊지 말아요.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언더. 나갈래?
그래?
A지요.
나가자.
내가 앞으로 나갈게.
어? 나도, 어, 그래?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포차들. 하나 더.
수류탄 투척!
아이고. 포차 있지.
가비.
수류탄을 투척했습니다.
야시 셋이야. 야시 셋.
이대로 끝인가?
가방 일 층.
라파 아니면 A야.
아, 나이스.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전투 중단. 제시도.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수류탄 투척! 수류탄 투척. 펑!
아, 왜 야마타.
언더인 했다.
수류탄 투척!
고방 이 층 스람 폭 맞았다.
아, 빨리 좀, 아무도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아, 씨발 놀래라.
미션 실패. 레드팀 승리.
아, 쟤 스나 별로 못하는데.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아, 라커 뛸까봐 존나 무서워.
라커 일 턴 팔 아니면 없어. 아, 짤이야. 라커 다운. 일 턴 아니면 없어.
형, 그렇지 않아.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적을 제압하고 목표물을 보호하라.
왜요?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이 아저씨 하나 자.
수류탄 투척! 그럼 수류탄 투척할게.
로비 먹었어. 아 뭐야, 아, 아다리.
로비 하나? 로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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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플.
오케이. 하나 더.
로비.
아 로비가 아 빨방 빨방 빨방.
깔봐, 깔봐, 깔.
First kill.
아이고.
뭐 이 층 스나이 하나 몰라.
흰방.
디귿자.
어, 어, 이걸 못 잡네.
디귿자 디귿자. 나이스.
나, 너 또 나갔어?
어, 안 붙었다. 피 나 혼자 형들.
너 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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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전설. 전설.
로비. 아 이거 내가 저랬어 할만.
전설.
어,
전설.
로비.
<clears throat> 수고했다 얘들아.
알겠다. 수류탄 투척. 수류탄 투척.
언더인 둘은 없지?
로게스나 피오십. 나 루비 먹어놨어.
응. 어, 언더는 언더 라플이야.
이거
야, 포차 좋아하는 애 아닌가?
포차 로게 로게. 어. 오케스나 찌그러져 있을게요 형님. 오케이 우리 삐 혼자 한명 잠수.
루비 다운.
어,
주리의 투척쇼.
루비 먹었어.
가서 언더 봐주세요.
언더 보고 있어.
라커까지 클이야. 라커까지 클.
나, 뭐.
까지 쫓아오습니다.
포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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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차.
포차 있다.
에이 그 라커 패스하는 것만 째줘.
알겠다.
나와볼래? 루비?
포차, 아우야, 포차. 다시 먹어놨어.
야, 딸방 낚시 다운.
미션 성공.
아, 설정 바꾸는 법 있구나.
차원지 필.
간다. 주리의 폭탄쇼.
누가 필 필이지? 필 다운. 루비 둘 로비 다운.
차 둘 아니야 이거?
차 둘 같은.
로비 다운. 라커 물- 알아? 아 라커 라커 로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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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비. 뽕 지나가는 거 몰라.
점프?
A 나온 거 같은데?
어디고? 들어.
미션 성공. 블루팀
그래.
로비 먹혔어.
어깨스나. 아 어깨 라플이네? 나 관계 먹었어 얘들아.
A 나와.
괜찮.
준비탄 투척.
아니야 A 천천히 해봐. 나 그냥 관계만 먹어놓을게. 관계 다운이야. A 나와볼래? A 나와볼래?
큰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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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창호지 앞에 창호지 앞에 있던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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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A 나와봐 A 나와봐. A A 있어도 하나야. 아 내가 잡아줄게 나 잡아줄게.
괜찮.
기다려봐.
철다리 갔다. 철다리 갔다.
다운 다운 다운.
철다리 갔다.
와봐 와봐.
라커 갔다. 라커 갔다. 라커스 너 영준이야.
A 설해줄게. A 나와봐.
해봐. 로비 있어 로비 있어. 나 로비 먹어놓을게.
어디지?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라커스나 있다 하긴 하는데
아 언더. 어 방구? 언더.
어디 갔어 라플. 당구장인 몰라.
야 관계 하나 관계 하나 관계 하나.
로비는 보고 있어.
관계 반지야.
반지야?
관계 왔다.
로비 없다.
방방했고.
야 반지야. 반지야 반지야.
사운드 사운드 반자 사운드인가?
야.
반자.
미션 성공.
얼마나 해줄까 얘들아.
레드팀 승리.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수류탄 투척.
아야.
제삼 스나
아우.
어디요?
아 이걸? 어 그래 이네.
연막 비영대.
예?
오케이. 나이스 다이나.
예?
도착 다 해놨어. 쉽지 않네 게임이.
미션 실패. 블루팀 승리.
어, 루비 나오는 거 잡, 잡자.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실력이지, 실력. 깜짝 말려서 안 길, <clears throat> 안 나오는데?
알겠다.
월샷 까봐.
까고 있으면 나올 것 같은데.
만득이 형 월샷 까봐.
너
나 있자.
나는 없어.
나 있자. 나 있자.
있다. 이때 나왔다.
나 있자.
나온다.
아, 오케이 오케이 삼 층
네, 오케이 낚시.
나오는 거
나이스.
미션 성공.
나 있자.
레드팀 승리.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나 나왔다.
아요.
야, 언제 나와있다. 나 스나 해야겠다. 이거 스나가 없네.
창짤, 창짤 다운.
나 있자. 나 있자. B 가자, B 가자, 형들 B 가자.
노방 이 층, 노방 이
벌레 새끼들 이거
나 야마 타줄게.
층 하나, 노방 이 층 하나, B 하나.
새끼인가 이거.
야마 타줄게.
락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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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락정에 노방 이 층. 로비 왔다.
심장아폭 깠어 안 맞았어?
아, 삐안해. 아, 아,
로비, 로비, 철다리 간다. 피사십.
라커 라커.
네, 라스 B.
야, 삐안해야, 삐안해야. 형, A 와봐, A 와봐, A 와봐.
라커 아니야? 라커 다운이야?
아, 라커 다운이고, 이거 삐안해야, 삐안해.
응, 다운이야, 다운.
에이 바로 설해줄게.
어, 설해봐요.
자리만 잡아봐.
야, 언더
관계
창호지
막아놓을게, 그냥.
막았어.
나오는 거 째줘 잠깐.
관계 막았어.
너 못째, 못째.
창호지만 보면 돼. 그러고 창.